반드시 암기하고 있어야 돼요. 왜? 어법 문제에서도 나오니까. 만약에 그걸 잘 모르고 있으면 독해 지문에서도 헤매겠죠. 그죠? 갑니다. 이런 문장을 보자마자 해석을 할 수 있어야 돼요. 그래야 여러분들이 독해 지문을 갖다가 빠른 시간 내에 격파할 수 있다 이거죠. 그죠? 요 문장의 구성. 나는 알고 있어. That 이하라는 것을. That 속에 무슨 문장 들어있다? 완전한 문장 들어있다. 딱 보아하니 what으로 출발했습니다. That 속에가, 그죠? 아, 덩어리 주어겠구나. So what is important in this world? 이 세상에서 중요한 거. 얘가 주어죠. That 속에서, 그죠? 중요한 것은 바로 여기에 not so much A as B 여기에 나오고 있습니다. Not so much A as B, not so much A as B, not so much A as B, not so much A as B. 자, A라기보다는 뭐다? B다. 요거도 어법 문제 출제되니까 알아둬야 됩니다. 특히 어법 문제 어디에 나오냐? 요 대목에서. 그죠? 조심하세요. 요거하고 같은 게 이제 not A so much as B. 요거 뒤에 가면 다 정리해뒀어, 선생님이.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? B rather than A, less A than B. 그러니까 이건 덜 A하다 이거죠. B보다 덜 A 하다니까 어디 쪽에가 더 힘을 주고 있는 거야? 이쪽이죠. 그죠? 이쪽, 이쪽 잘 알아두기 바랍니다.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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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죠? 요거 rather than 할 때는 얘보다는 얘 이되는 거죠. 그죠? 요거 세 가지는 바로 똑같습니다. A라기보다는 B. 그죠? 그래서 not so much A as B, not so much as B, B rather than A, less A than B. 요거 다 암기를 부탁드립니다. 반드시 암기하고 있어야 돼요. 왜? 어법 문제에서도 나오니까. 만약에 그걸 잘 모르고 있으면 독해 지문에서도 헤매겠죠. 그죠? 갑니다. Not so much A. A가 여기죠. Where we stand. 의주동이죠. 우리가 어디에 서 있느냐 라기보다는 B. In what direction? 어떤 방향으로 우리가 움직이고 있느냐. 요거다라는 것을 나는 알고 있습니다. 맞죠? 우리가 지금 어디에 서 있느냐? 요거라기보다는 우리가 어떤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느냐 라고 하는 거. 그죠? 여러분 어떻습니까? 여러분들은 어떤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습니까? 당연히 요거지. 그죠? 지금 우리가 어디에 있느냐? 이건 중요한 게 아니에요. 선생님, 지금 저 허접해요. 그게 뭐가 중요해? 내가 다 치료해서 이런 방향으로 몰고 가고 있잖아 지금. 그죠? I know that. 나는 that 이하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. 중요한 거. What is important in this world? 이 세상에서 중요한 것은 바로 뭐다? It's not so much as, not so much what we stand as, in what direction.